오늘 말씀은 이사야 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증거의 말씀을 싸매며 율법을 내 제자들 가운데에서 봉함하라. 자, 같은 구절인데 이 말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싸매고 봉함하라. 이게 무슨 말일까? 자, 어, 이건 전하지 못하게 꽁꽁 묻어두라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때까지 증거가 되도록 소중히 간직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소중히 간직해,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 일어났을 때에 야, 내 그렇게 될 줄 알았다. 이 말은 누군들 못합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미리 이 말씀, 어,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그때에 무너질 것이며 또 남유다 왕국도 순종하지 아니하면 멸망당하리라는 이 말씀을 이제 꽁꽁 봉함을 해서 나중에 이루어졌을 때 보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지 아니하냐, 지금 그 이야기지요. 그래서 소중히 간직하라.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여호와를. 야곱의 집이라 그러면 남유다 왕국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얼굴을 가리시는, 다시 말하면 이제 심판이 닥쳐 와서 하나님의 자비로운 얼굴이 가려진다라는 것이죠. 그 참혹한 시간에도 나는 여호와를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그런 환난이 있을지라도 내 믿음을 간직할 것이다. 바꾸지 않을 것이다. 보라, 나와 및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에 징표, 징조와 예표가 되었나니. 아, 그 아들 둘이 있죠. 아들 둘. 첫째 아들은 칠 장 삼 절에 나오는 스알야숩. 스알야숩의 뜻은 남은 자가 돌아오리라. 실제로 유다 왕국은 바벨론에 의해서 다 멸망되었다가 남은 자가 나중에 돌아오게 되죠. 칠십 년 만에 돌아옵니다. 그 다음 둘째 아들은 마헬살랄 하스바스, 빠르게 약탈하라. 그 두 아들이 이스라엘 중에 예표가 되었습니다. 이는 시온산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이사야는 굉장히 고위층으로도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신분이었는데 그 아들 둘이가 저런 이름이니까 많은 백성들의 입에 오르내렸을 겁니다. 그래서 이 이사야의 예언이 그대로 실현되는 것을 많은 백성들이 알게 되겠죠. 그게 징조와 예표입니다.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자, 이게 지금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 남유다 왕국의 예루살렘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람들이 이렇게 신접한 자와 마술사, 점쟁이들, 주술사들이 여러 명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께서 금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의 자손들 남유다 왕국에서 여전히 영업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 것은 남유다 왕국이 얼마나 하나님을 떠나 타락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런데 그렇게 물으라 하거든. 사실 이 사람들은 이제 에, 좋은 얘기만 하겠죠. 듣기 좋은 얘기만 하고, 아, 이 성전 안에만 들어가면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야, 우리는 평안할 거야, 이렇게 거짓 예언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는 또 먹고 살 만큼 또 약간 경제적인 부흥도 있었을 때니까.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냐 하라. 그래서 이사야 주변에서 아, 저렇게 좋은 말 해주는 사람에게 물어보면 되잖아요 라고 얘기를 할 때 그게 아니다. 하나님께 구해야 된다. 어찌하여 우리 이렇게 살아있는 자를 위하여 저 죽어있는 우상들, 아무런 생명이 없는 것들에게 물어보겠느냐 하라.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를지니 그들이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녕 아침 빛을 보지 못하고 이 땅으로 헤매며 곤고하며 굶주릴 것이라. 자, 그래서 그 거짓 예언자들, 신접한 자와 마술사들, 이들은 결국은 어, 나중에 굶주리거나 죽임을 당하거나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들이 지금 자기네들은 평안할 것이다, 지켜주실 것이다 이렇게 거짓 예언을 해가지고 백성들의 귀만 간지렸는데 그들이 굶주릴 날이 올 때에 격분하여 자기의 왕과 자기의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며, 자, 자기의 왕과 자기의 하나님이 바로 자기네들이 섬기는 신과 자기네들이 섬기는 우상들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왕, 자기의 하나님은 바로 그 우상과 그런 자기네들의 어떤 음, 그런 신접한 그 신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헷갈리도록 어, 하나님이라는 표현보다는 자기의 왕과 자기의 신, 자기의 우상을 저주할 것이며 이렇게 번역을 했으면 더 이해가 좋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위를 쳐다보거나 땅을 굽어보아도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리니, 왜냐하면 나중에 이제 아시리아가 아람 삼키고 북이스라엘 삼키고 남유다까지 쳐내려와 가지고 공격을 합니다. 그때 어쨌든 하나님의 손길로 히스기야 왕 때에 이제 구원을 받지만, 그 다음에 그러고도 깨닫지 못하고 또 우상을 섬기고 그러다가 이제 바벨론이 쳐들어왔을 때는 그야말로 이제 다 죽고 잡혀가고 그런 상태가 되지요. 그렇게 되었을 때는 이제 자기의 우상을 저주하면서 죽어가는 겁니다. 그들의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리라. 그래서 자기네들의 신을 저주하다 죽는, 그야말로 욥의 아내가 욥에게 그렇게 조롱하고 떠나간 것처럼 이 우상 섬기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가 그렇게 자기의 우상과 자기의 신들을 저주하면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고 망해가는 것이죠.